이번 타로는 2025년 신년 운세 중 이동수와 관련된 타로로 이사, 이직과 함께 당신에게 해외 진출과 관련된 운 등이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이번 타로에서는 4개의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당신이 바라는 2025년의 흐름을 생각하며 가장 마음이 가는 한 개의 선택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30초간 무음이 이어지니 충분히 집중을 하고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택하셨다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해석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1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이 이사를 계획 중이라면 당신은 최대한 매물에 대한 단점을 확실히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점을 바탕으로 당신이 거래에서 우위에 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애매한 매물 사이에서 가격을 놓고 고민을 하다가 부정적인 선택을 하게 되거나 거래 중개자의 의도대로 끌려가는 결정을 하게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신이 국내 이직을 준비 중이라면 4월 이후부터 이직을 위한 흐름이 서서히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 흐름을 서서히 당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직접 이직할 회사를 고르고 그 회사에 맞게 준비를 해서 도전하는 것도 긍정적이지만 헤드헌팅이나 다른 제안을 통해서 이직하는 것이 조금 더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당신이 최대한 당신에게 유리한 조건이나 상황을 갖춘 곳을 잘 선택하는 것이 필요하며 너무 서두르는 것도 곤란하고 너무 느슨하게 생각하는 것도 곤란합니다. 당신이 해외 이직, 진출, 이민 등을 준비 중이라면 당신이 생각하지 못한 변수가 등장하면서 상황이 꼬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꿈이나 목표를 완벽하게 포기해야 하는 상황까지는 아니지만 2025년에는 실행하기 어려워지면서 2026년을 기약해야 할 수 있습니다. 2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이 이사를 준비 중이라면 찾는 매물의 범위를 넓힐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지역을 더 넓게 봐야 좋은 매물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선을 유지한다면 금액적인 부분과 경쟁으로 인해 이사와 계약이 쉽지 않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지역을 좀 더 넓힌다면 동선상에서 다소 어려움은 생기겠지만 금액에 비해 좋은 매물을 구할 수 있는 시기로 삶의 만족도가 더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국내 이직을 준비 중이며 이직의 이유가 금전적인 것이라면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보다 업무 강도가 올라가긴 하지만 전문성도 더 생기는 일자리를 만나게 되면서 장기적인 흐름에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직의 이유가 인간관계, 복지 등이라면 마음에 드는 일자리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딘가 하나씩 부족하거나 현재 상황과 크게 다를 것이 없는 곳들이어서 다소 답답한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이 2025년 이직을 원한다면 어디로든 이직이 가능한 시기이며 어느 한 부분 이상은 현재보다 더 나은 직장을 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당신이 해외 이직, 진출, 이민 등을 계획하고 있다면 그것이 가능한 시기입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혹은 놓치고 있었던 이별이라는 키워드가 크게 다가올 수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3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이 이사를 준비 중이라면 흐름이 좋지는 않겠습니다. 지금 당장 보기에는 괜찮은 매물이 나타나는 시기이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치 하락이 예상되거나 다른 부정적인 이슈가 생길 수 있는 매물이 들어오는 시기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신은 이사를 반드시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꼼꼼하게 미래 가치까지 고민하는 선택을 해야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정적인 이슈로 인해 마음고생도 하고 삶의 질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국내 이직을 준비 중이라면 이직하는 목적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 복지를 생각한다면 생각보다 이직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뽑는 인원이 줄어든 상황에서 경쟁이 치열해지고 고스펙자들과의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서 이직이 어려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직의 이유가 당신에게 맞는 업무를 하고 싶거나 미래를 위한 투자, 준비 개념이라면 긍정적입니다. 이 경우 당신의 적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자리를 만날 수 있고 그 자리에서 빠른 성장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해외 진출, 이직, 이민을 계획 중이라면 2025년에는 그것을 준비하는 것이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디테일한 부분까지 잘 계획하고 그것의 실행을 위한 발판을 2025년에 잘 만들어낸다면 2026년에는 해외로의 이직, 진출, 이민 등이 실현될 수 있겠습니다. 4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이 이사를 준비 중이라면 2025년은 비교적 난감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좋은 매물을 구하기 어려운 시기일 수 있습니다.
선택지가 너무 많거나 선택지들이 각각의 장점이 명확하지 않고 비슷비슷해서 뭘 골라도 애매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거기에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가 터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터지는 등 이사에 집중하기 어려운 시기일 수 있습니다. 이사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이사는 2026년으로 미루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국내 이직을 준비 중이라면 걸림돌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좋은 회사를 찾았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그 회사에서 채용 계획을 취소한다거나 당신에게 변수가 생긴다거나 하면서 일이 계속 꼬이는 시기입니다. 이직을 원한다면 기준을 너무 많이 두고 회사를 결정하면 이직이 어려운 시기이며 절대적인 기준 하나를 확실히 만들고 그 기준에 맞는 곳이 생기면 곧바로 실행하는 것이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해외 이직, 진출, 이민 등의 준비를 마친 상황이라면 2025년 하반기에 실행하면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좋은 조력자를 만나게 되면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계획을 하거나 준비가 마무리된 상황이 아니라면 예상하지 못한 변수를 만나면서 일이 꼬이게 되고 계획이 틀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행을 하게 되면 수습하기 힘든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2026년으로 미루고 계획을 다시 만들어 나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